어, 우리가 요 가지 잎을 숲이 많이 우거졌을 때 어, 햇빛 잘 들어가고 영양 손실을 막기 위해서 잎을 이렇게 따주잖아요. 계속 따서 버리잖아요. 저도 버렸습니다. 근데 어떤 분이 요거를 깻잎 장아찌처럼 해서 드시기도 하고 요거를 쪄서 쌈 싸 먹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맛이 궁금해서 제가 지난번에 요 깻, 아, 깻잎이란다 자꾸 <laughs> 가지 잎을 땄습니다. 요거를 요렇게 요 줄기 부분은 놔두고 잎, 잎만 요렇게 따서 도대체 이게 무슨 맛일까 궁금해서 제가 이거를 어, 몇 장 따가지고 가서 뭘 했냐면 풋고추 숭숭 썰어 넣어서 된장 넣고 된장으로 간을 했죠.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어, 장떡을 구워 봤습니다. 그랬더니 어머 세상에 생각보다도 훨씬 더 맛있습니다. 이게 어, 차를 만드시는 분들은 요 가지잎으로 차를 만들기도 합니다. 뜨끔을 해서 요 가지잎은 가지도 효능이 좋지만 가지에 있는 효능이 두 배나 된다고 합니다. 가지잎에서 우리가 요거를 활용을 할 줄 몰라 가지고 그동안에 따서 버리기만 했는데 어, 제가 오늘 낮에 점심시간에 요거를 장떡을 구워 먹었습니다. 장떡을 구웠더니 풋고추 숭숭 썰어 놓고 된장을 간해서 구웠더니 어, 신기하게도 맛있어요. 맛있고 전혀 뭐 이렇게 거부감이 드는 그런 향이나 맛은 없었습니다. 요거를 따서 버리지 마시고 저처럼 어, 장떡을 구워서 한번 드셔보세요. 쪄서 쌈을 호박잎처럼 쪄서 쌈을 싸도 괜찮을 듯 합니다. 요게 무슨 맛일까 하고 궁금해서 저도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궁금해서 요걸 장떡을 구워서 맛을 봤는데 생각보다도 훨씬 맛있습니다. 어, 가지보다도 가지에 있는 영양분 두 배나 된다고 하니까 요거를 따서 버리지 마시고 저처럼 장떡을 구워 드시거나 잎이 넓으니까 쪄서 쌈을 싸 보세요. 요걸 뜯을 때는 그 우리가 가지 잎 너무 이렇게 숲이 우거지면은 어, 통풍도 잘 안 되고 어, 또 해도 잘 안 들어가서 어, 가지 키우는데 영양 손실이 많다고 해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따주죠, 그죠? 어, 따줄 때는 큰 잎, 크게 넓은, 특, 특별히 더 크고 넓은 잎 있잖아요. 그런 것만 따서 버리니 한번 그렇게 저처럼 장떡을 구워 드시든 아니면 뭐 쪄서 쌈을 해 드시든 해보세요. 생각보다도 좋습니다. 영양성분이 가지보다도 두배나 더 많다고 하니까 버리니 그죠? 한번 저처럼 무슨 맛일까 한번 맛보세요.